안녕하세요. 풍수로 여러분의 삶에 좋은 기운을 전해드리는 풍수풀이입니다. 오늘은 영등날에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음식과 하지 말아야 할 행동, 그리고 재물운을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영등날은 바람의 신을 맞이하는 중요한 날로 이날의 마음가짐과 행동에 따라 한 해의 운이 달라진다고 전해집니다. 잘못된 행동이나 음식 선택으로 소중한 금전운을 잃지 않으시길 바라며 오늘의 내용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영등날 피해야 할 음식 세 가지. 첫째, 영등날에는 날 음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통적으로 영등날은 바람의 신인 영등신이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사람들의 기운과 집안의 운을 살핀다고 전해집니다. 이때 찬 기운을 몸에 들이면 영등신이 금전운과 건강운을 거두어 간다고 믿어져 특히 회나 생선회 같은 찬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찬 음식을 섭취하면 몸속에 찬 기운이 쌓여 재물운과 건강운이 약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영등날에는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기운을 안정시키고 좋은 에너지를 불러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통적으로 따뜻한 국이나 찜 요리 등은 몸을 편안하게 해주고 기운이 원활히 흐르게 도와줍니다. 회나 해산물을 즐기고 싶은 유혹이 있을 수 있지만 이날만큼은 찬 음식을 피하고 따뜻한 생선구이나 탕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렇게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자연스럽게 기운이 상승하며 재물운을 지킬 수 있습니다. 또한 영등날에는 시든 채소나 상한 재료도 피해야 하며 음식 준비에 신경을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그날의 기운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여겨집니다. 따라서 영등날에는 따뜻하고 신선한 음식을 준비하고 가족들과 함께 평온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작은 실천이 금전운과 건강운을 지키는 지혜가 될 것입니다. 둘째, 영등날에는 지나치게 매운 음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통적으로 영등날은 영등신이 바람을 타고 집과 마음을 살피는 날로 이날의 음식 선택이 한 해의 운을 좌우한다고 여겨집니다. 매운 음식은 강한 자극을 주어 몸의 기운을 흐트리기 쉬운데 영등날에는 그 기운이 특히 예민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자극적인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지나치게 매운 음식을 섭취하면 몸속 에너지가 불안정해지고 기운이 소모되며 이는 재물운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매운 음식은 또한 몸의 기운뿐만 아니라 마음의 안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자극적인 맛은 일시적인 즐거움을 주지만 지나친 자극은 영등신이 좋아하는 평온한 기운을 깨트리게 되어 기운을 흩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영등신은 조용하고 안정된 기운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날은 기운을 안정시키고 차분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사람도 영등날 하루만큼은 그 유혹을 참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담백하고 따뜻한 음식을 선택하면 몸과 마음이 안정되고 영등신이 좋은 기운을 내려줄 가능성이 커집니다. 영등날에는 국물 요리나 따뜻한 밥상으로 가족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미역국이나 된장찌개, 부드러운 찜 요리 등은 몸을 편안하게 하고 기운을 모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음식은 배를 채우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따뜻하게 해주어 영등신이 복을 내려줄 수 있게 도와줍니다. 가족들과 따뜻한 음식을 나누며 좋은 이야기를 나누면 집안의 분위기가 긍정적으로 바뀌고 이는 한 해의 운을 다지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결국 영등날에 매운 음식을 피하라는 조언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고 좋은 기운을 모으기 위한 전통적인 지혜입니다. 이날만큼은 부드럽고 담백한 음식을 선택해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고 영등신의 복을 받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신선한 채소는 생명력과 긍정적인 기운이 가득하여 영등날에 섭취하면 몸 안에 좋은 에너지가 흐르고 건강을 돕는다고 전해집니다. 반면 시들거나 상한 채소는 이미 기운이 빠져나가서 섭취하면 재물운과 건강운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채소뿐만 아니라 상한 고기나 유제품, 오래된 음식도 피해야 합니다. 상한 음식은 몸에 해로울 뿐 아니라 집안의 나쁜 기운을 끌어들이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영등신은 청결과 신선함을 좋아함으로 냉장고 안이 음식 상태를 점검하고 상한 음식을 과감히 버리고 신선한 재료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집안에 신선한 기운을 불어넣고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방의 청결도 중요합니다. 시든 채소나 상한 음식을 방치하면 나쁜 기운이 머물 수 있으므로 냉장고와 부엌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음식을 미련 없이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엌은 재물운과 직결되는 공간으로 깨끗하게 정돈된 부엌은 좋은 기운을 불러들입니다. 반면 지저분한 부엌과 상한 재료는 영등신을 불쾌하게 하여 재물운이 막힐 수 있습니다. 싱싱한 채소로 식탁을 꾸미면 집안의 생기가 돌고 가족 모두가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게 됩니다. 채소를 준비할 때는 색과 상태를 잘 살펴야 합니다. 푸른 잎이 생생하고 건강한 채소만 선택하고 잎이 누렇게 변하거나 줄기가 물러진 채소는 피해야 합니다. 신선하고 잘 손질된 재료로 음식을 준비하면 가족 모두가 기분 좋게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작은 노력과 정성은 영등신에게 좋은 에너지로 전달되어 더 많은 복을 받을 수 있다고 믿어집니다. 가족과 함께 정성껏 만든 신선한 음식을 나누며 감사한 마음을 전한다면 그날의 식사는 단순한 끼니가 아닌 한 해의 운을 다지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결국 영등날에 시든 채소나 상한 음식을 피하라는 가르침은 몸과 마음의 신선한 기운을 불어넣기 위한 지혜입니다. 작은 실천이 한 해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신선한 재료로 정성껏 음식을 준비하고 가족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세요. 그렇게 하면 집안에 좋은 기운이 가득 차고 영등신도 기뻐하여 풍성한 재물운과 건강운을 내려줄 것입니다. 영등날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세 가지. 첫째, 영등날에는 큰 소리로 다투거나 언성을 높이는 행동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통적으로 영등날은 바람의 신인 영등신이 집집마다 방문하며 기운을 살피는 날로 여겨지며 영등신은 평온하고 조용한 분위기를 좋아한다고 전해집니다. 이때 집안이 시끄럽거나 소란스러우면 영등신이 불쾌하게 생각해 좋은 기운을 멀리하게 된다고 합니다. 특히 가족 간의 다툼이나 언쟁은 집안의 기운을 깨뜨리고 재물운과 건강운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영등날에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큰 소리를 지르거나 언성을 높이는 것은 기운을 흐트러뜨리며 부정적인 에너지를 집안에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다툼이나 오해가 생기더라도 이날만큼은 감정을 가라앉히고 평온하게 넘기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영등신은 평온함과 배려를 좋아하며 그런 기운 속에서 좋은 복을 내려준다고 믿어집니다. 소란스러운 행동도 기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문을 세게 닫거나 발을 쿵쿵 구르는 등의 소리도 집안의 기운을 깨뜨릴 수 있으니 조용히 문을 닫고 걸음을 가볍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 간의 대화도 부드러운 목소리로 나누며 긍정적인 분위기를 유지해야 합니다. 영등날에는 오히려 가족과 함께 조용한 시간을 보내며 감사의 말을 전하는 것이 좋은 기운을 불러옵니다. 작은 실천이 큰 행복을 가져오므로 평온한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세요. 둘째, 과도한 청소나 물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등날에는 과도한 청소나 물 사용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통적으로 영등신이 집안을 방문해 가족의 삶과 기운을 살피는 날로 여겨져 이날 지나친 청소나 물 사용은 재물운을 씻어내거나 좋은 기운을 쓸어버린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저녁 늦게 물 청소를 하거나 바닥을 쓸고 닦는 행동은 재물이 들어오기 전에 내쫓는 것과 같아 반드시 자제해야 합니다. 깨끗함을 유지하려는 청소라도 영등날에 지나치게 하면 이미 들어온 좋은 기운과 복이 밖으로 나가 집안의 재물운과 건강운까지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날만큼은 필요한 만큼만 가볍게 정돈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많은 이들이 무심코 청소기를 돌리거나 물걸레질을 하지만 영등날에는 바닥을 세게 쓸거나 먼지를 과하게 털어내는 행동도 피해야 합니다. 영등신에게 무례한 것으로 여겨져 좋은 기운이 집안에 머물지 못하고 흩어진다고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인 정리는 하되 먼지를 살짝 닦아내는 정도로 충분하며 특히 현관과 부엌처럼 재물운과 관련된 공간도 물을 많이 쓰거나 심하게 닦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물은 기운을 씻어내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영등날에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저녁 시간대 청소는 재물운을 완전히 차단할 수 있어 가능하면 낮에 간단히 마무리하고 해가 지면 청소 도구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청소가 꼭 필요할 때는 아침이나 낮에 잠시 창문을 열어 신선한 기운을 들인 후 부드러운 천으로 가구 위 먼지만 가볍게 닦아내세요. 이렇게 하면 복을 내쫓지 않으면서도 집안을 정돈할 수 있습니다. 영등날에는 집안 분위기와 마음가짐이 더 중요하니 가족과 따뜻한 대화를 나누며 조용히 하루를 보내는 것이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부엌이나 욕실에서 물을 많이 틀거나 세탁하는 것도 피하세요. 물과 함께 좋은 기운이 흘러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탁이나 대청소는 영등날 이후로 미루는 것이 현명합니다. 영등날 청소 금기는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마음을 가라앉히고 내면을 정리하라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깨끗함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집안의 평온함과 가족 간의 따뜻한 마음이 더 큰 복을 부릅니다. 필요할 때만 가볍게 정돈하고 무리한 청소는 삼가세요. 이런 작은 실천만으로도 영등신이 기뻐하며 여러분의 집에 풍성한 재물운과 건강운을 내려줄 것입니다. 셋째, 문을 세게 닫거나 발을 쿵쿵 구르는 소란스러운 행동은 삼가야 합니다. 영등날에는 집안에서 소란스러운 행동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을 세게 닫거나 발을 쿵쿵 구르는 행동은 영등신을 놀라게 하거나 불쾌하게 만들어 좋은 기운이 멀어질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영등신은 조용하고 평온한 분위기를 좋아한다고 알려져 있어 이날만큼은 작은 소리에도 주의하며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문을 급히 닫을 때 발생하는 큰 소리는 집안의 복과 재물운을 밖으로 내쫓는다고 여겨지니 문을 열고 닫을 때는 손으로 살짝 밀어 조심스럽게 다루세요. 발을 쿵쿵 구르거나 바닥을 세게 밟는 행동도 피해야 합니다. 이는 집안에 울리는 진동과 소음으로 영등신을 불편하게 만들어 운을 흩어지게 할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아이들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는 특히 주의해 시끄럽지 않도록 분위기를 조용히 유지하세요. 가족 간 대화를 나눌 때도 언성을 높이지 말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등날에 소란을 피우면 단순히 운이 나빠지는 것뿐만 아니라 가족 간의 화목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던 소리가 이날만큼은 기운을 흐트릴 수 있는 만큼 사소한 행동에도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집안에서 무언가를 옮기거나 정리해야 한다면 소리를 최소화하며 천천히 움직이세요. 가구를 끌어 큰 소음을 내는 것도 피하고 필요하면 들어서 조용히 옮기세요. 방문이나 창문을 닫을 때는 갑작스럽게 닫지 말고 손으로 천천히 눌러 닫는 것이 영등신을 존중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면 집안의 안정된 기운이 머물러 재물운과 건강운이 좋아진다고 전해집니다. 영등날의 이러한 전통은 단순한 미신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하루 동안 마음을 가라앉히고 가족과 함께 조용한 시간을 보내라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소음을 줄이는 것이 집안의 평온함을 지키는 것과도 연결되며 이는 곧 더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이날만큼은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고 주변 사람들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세요. 사소한 소리가 기운을 흐트릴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며 평온함을 유지하면 영등신이 기뻐하며 여러분의 집에 풍성한 복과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영등날 재물운을 높일 수 있는 행동 세 가지. 첫째, 집안을 가볍게 정리하며 현관과 부엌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관은 집안의 기운이 들어오는 입구로 여겨집니다. 집의 기운이 현관을 통해 들어오고 나간다고 믿기 때문에 현관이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으면 좋은 기운이 원활히 흐를 수 있습니다. 현관에 신발이나 물건이 어지럽게 쌓여 있으면 기운의 흐름이 방해받고 좋은 운이 들어오는 길이 막힌다고 전해집니다. 따라서 현관을 깔끔하게 정리해두면 집에 들어오는 기운이 막힘없이 흘러들어가게 되며 좋은 기운과 복이 가득 차게 됩니다. 부엌은 재물운을 관장하는 중요한 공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엌은 가족들이 음식을 준비하고 에너지를 보충하는 곳이기도 하지만 재물과 직결된 공간으로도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부엌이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으면 재물운이 원활히 돌고 가족들이 건강과 복이 함께 따라온다고 믿습니다. 반면 부엌이 지저분하거나 냉장고가 어지럽혀져 있으면 재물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어려워지고 기운도 흐려진다고 여겨집니다. 따라서 부엌을 잘 정리해두고 필요한 재료와 기구들만 깔끔하게 정돈하여 재물운을 끌어들일 수 있도록 합니다. 이 두 공간은 집 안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영등날을 맞아 현관과 부엌을 특히 신경 써서 정리하고 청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지나치게 과한 청소보다는 기본적인 정리와 깨끗한 상태 유지를 통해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현관과 부엌을 정돈하면 그 자체로 재물운과 기운이 집 안으로 들어오게 되어 한 해 동안 풍성한 복이 가득한 집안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긍정적인 말을 사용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는 것은 영등날의 재물운을 높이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영등신은 따뜻한 마음과 긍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에게 복을 내려준다고 전해집니다. 영등날은 한 해의 운을 다지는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이 날의 마음가짐과 말은 더욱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는 우리의 기운을 반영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인 말을 건네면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이 퍼져나가고 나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과 친구들, 직장 동료들까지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끼게 됩니다. 하루 종일 기분 좋은 말을 사용하면서 감사한 마음을 가지는 것은 영등날의 운을 좋게 만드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증폭시키고 운을 불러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감사한 마음을 갖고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는 것만으로도 좋은 기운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는 고맙습니다와 같은 간단한 말 한마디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이는 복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말을 건네는 것만으로도 그들의 기운을 높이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또는 너무 잘하셨어요와 같은 응원의 말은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말들은 영등신에게도 좋은 인상을 주며 복을 내려주는 기회가 됩니다. 이와 함께 자신에게도 긍정적인 말을 하며 하루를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에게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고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면 그 기운이 몸과 마음에 고스란히 스며들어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면 그 기운이 결국은 집안에 좋은 변화와 풍성한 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따라서 영등날에는 감사한 마음과 긍정적인 언어로 하루를 보내고 주변 사람들과 좋은 에너지를 나누는 것이 재물운을 높이는 중요한 행동입니다. 이 작은 실천이 한 해의 운을 크게 바꾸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으니 오늘 하루 기분 좋은 말과 감사의 마음을 함께 나누며 보내보세요. 셋째, 아침 일찍 창문을 잠시 열어 신선한 기운을 드리는 것은 영등날의 재물운을 높이는 좋은 방법입니다. 창문을 열면 외부의 신선한 기운이 집 안으로 들어오게 되어 그 기운이 집 안의 분위기를 맑고 긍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신선한 공기가 순환하면 집 안의 에너지가 새로워지고 그로 인해 집 안의 기운이 더 밝고 건강하게 변한다고 믿어집니다.
특히 영등날에는 그 해의 기운을 맞이하는 날로 여겨지기 때문에 이때의 신선한 기운을 잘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창문을 너무 오래 열어두면 찬 기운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잠시만 열어두고 곧바로 닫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잠깐만 창문을 열어 기운을 들인 뒤 집안의 공기를 맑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영등날의 에너지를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작은 금액이라도 기부하거나 어려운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것은 재물운을 더욱 상승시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영등날에는 좋은 기운을 나누는 것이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기부나 나눔은 단순한 물질적인 도움이 아니라 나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복을 나누는 행위로 해석됩니다. 작은 실천이지만 그로 인해 집안의 기운이 더욱 풍성해지고 재물운도 상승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기부를 하거나 어려운 이웃에게 도움을 주면 그 따뜻한 마음이 돌아와 나에게도 복을 가져다 준다고 전해집니다. 좋은 기운은 나눌수록 돌아온다는 말처럼 자신이 받은 좋은 에너지를 다른 사람과 나누는 것이 결국 나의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길입니다. 이와 함께 기부나 나눔은 나 자신에게도 큰 행복을 가져다주며 긍정적인 마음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어려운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며 감사한 마음을 가지는 것은 영등날을 더욱 의미 있는 날로 만들어주고 그 마음이 자연스럽게 재물운과 함께 돌아온다고 믿어집니다. 기부가 크지 않아도 마음이 담긴 작은 실천이 더욱 중요한 것이죠. 결국 영등날에는 신선한 기운을 집 안으로 들이고 작은 나눔의 실천을 통해 재물운을 높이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가 쌓여 큰 복을 가져올 수 있으니 오늘 하루만큼은 신선한 기운을 받아들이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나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어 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영등날의 금기사항과 재물운을 높이는 방법을 실천하셔서 한 해 동안 풍성한 복과 평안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전통 속에는 오랜 세월을 거쳐온 지혜와 삶의 길잡이가 담겨 있습니다. 영등날을 단순한 민속 행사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나와 가족을 돌아보는 소중한 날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좋은 기운을 전해드릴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한 해 내내 재물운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